있습니다. 그러한 자료들을 모아서 새로 불사를 하려고 하는 스님들께 그리고 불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어떠한 모델을 제시했을 때 분명히 변화가 있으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한 가지 지금 나한전에 이제 복장불사를 하는데 그 생각을 했어요. 나한전의 부처님은요, 아주 특이합니다. 아이들이 보고 끌어안고 싶을 만한 그런 미소와 자연스러움을 표현해냈어요. 그래서 어린이 법당입니다. 아라한전이. 그래서 아라한전에 부처님의 복장을 하려고 딱 생각했을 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 돌로 조성한 아라한 부처님이기 때문에 200, 300년, 300, 400년 후에 분명히 문화재적 가치가 있을 것이다. 지금 최고의 창의력을 가진 작가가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복장물을 넣을 때도 최고의 창의적인 그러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작가를 선정해서 복장물을 조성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작은 원부를 우리나라 이 무형문화재, 경기 무형문화재 금사장한테 맡겼어요, 지금. 그분이 너무 환심을 내는 거예요. 그 불상이요, 정형화되지 않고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런데 아름다워요. 누구나 보면 막 모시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불상이 꼭 이런 형상, 똑같은 형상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현대는 어떤 우리의 맑은 심상, 아름다움을 추상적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게 오히려 훨씬 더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것일 수 있어요. 그 부처님을 복장에 탁 모셔서 완전히 보감을 해놨을 때 300, 400년, 400, 500년 후에 문화재 위원들이 이제 발굴을 할 건 아닙니까? 와, 그 시대 2000년, 2010년대에는 이런 불상도 있었네. 와, 그때 사람들은 아마 퓨전을 좋아했는가 보다. 서양에서 온 거, 동양에서 온 거. 그러다 막 그때 뭐 서울시 디자인 뭐 발굴을 해보니까 뭐 굉장했는데, 와, 이런 디자인, 참 대단한 디자인들이 있었구나. 이런 이야기를 해서 학술적인 연구를 하고, 아, 이것은 진짜 소중하니까 독특하니까 보물로 지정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국가 지정문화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석굴암이나 팔만대장경, 해인사의 비로자나불, 거기서 발견된 복장물들을 통해서 보물 국보가 되니까 우리 문화재의 가치가 한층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찰은 그 덕분에 관람료 사찰이라 해가지고 관람료를 받습니다. 국가 지정문화재가 있으니까. 또 문화재청에서 의무적으로 국가 지정문화재에 대한 그걸 해줘야 돼요. 지원을. 그러니까 스님들이 이제 그걸 다 받아가지고 지금 한 몇십 년 동안 편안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큰 문화재 사찰들은요, 그래서 포교할 생각을 안 해요. 왜? 문화재 보수 다 해주지. 뭐 포교 안 해도 사람들이 문화재 구경하러 계속 뭐 몇백 명씩 오지요. 그러다 보니까 불교가 이 지경에 이르렀어요. 문화재 사찰에서 정말 이 문화재의 의미가 뭐냐, 정신이 뭐냐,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부처님의 이 청정한 원만 구족한 지혜와 자비가 갖춰져 있는 이 정신을 구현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들을, 가르침들을 그런 사찰에서 전해줘야 되거든요. 포교를 해야 되거든요. 포교를 않고 문화재에 의존해서 그냥 있는 거예요. 문화재는 거룩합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가치를, 그 의미를 전했을 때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 이 시점에서 우리 문화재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지금 이 시점에서 미래의 문화재를 만들 것인가도 생각해야 되고, 이미 우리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이 문화재를 잘 보존하고 이 가치를 많은 분들에게, 많은 시민들에게 전할 것인가. 아주 깊이 있게 이번 문화결사를 통해서 고민하고 구체적인 실행 방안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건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눈으로 보는 문화결사의 그 슬로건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맑고 아름답게. 맑고 아름답게. 맑고 아름답게. 앞으로 우리가 이 사찰의 불사를 할 때는요, 맑고 아름답게 해야 돼요. 현대인들의 정서와 감성, 색감에 맞게 창의적으로, 전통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게 창의가 아닙니다. 전통은 왜 전통이 소중하냐면 지금 여기에서 새롭게 전통을 해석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야죠. 이게 전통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귀로 듣는 이 문화결사를 해야 돼요. 우리 지금 불교 음악이 있죠? 아까 우리 조계사 합창단에서 아름다운 선율로 찬불가를 불려주셨어요. 이 찬불가가 한 20, 30년 전에는 이런 찬불가가 없었습니다. 우리 전통 범패가 있었죠. 지금도 범패는 무형문화재로 이렇게 해서 전승이 되고 있는데 무형문화재급의 전통 범패를 잘 보존 발전을 시키고 지금 이 시대에 맞는 또 새로운 불교 음악이 나와야 돼요. 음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음악은 지구촌 사람들을 3분, 4분 만에 하나로 딱 집중시켜줍니다. 마이클 잭슨이 노래를 하면요, 세계 젊은이들이 3분, 4분 만에 똑같이 한마음이 됩니다. 그러죠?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음악, 이 문화를 놓치고 있어요. 우리 불교 음악이 지금 좀 발전했다 하더라도 이 수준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 청법가 좀 부를 때 좀 어색하거든요. 아까 아주 아름답게 잘 부르셔서 좋았는데 그거 잘못 부르면요 정말 어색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원에서는 청법가 안 해요. 그냥 우리도 부처님같이 할 때 법사스님이 올라가서 법문 준비를 합니다. 뭔가 개선돼야 돼요. Gregorian chant 들어보세요. 그냥 설교를 안 해도 뭔가 마음이 순식간에 정화됩니다. 불교 음악 새로워져야 돼요. 새로운 결사운동이 벌어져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좋은 요소들, 전통적 요소들이 있습니다. 북, 종, 장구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조합해서 오케스트라를 만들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문화로. 저는 서양에서요 공부하면서 교회 자주 갔습니다. 아이고 저 스님이 예배하러 갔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 그게 아니고 음악 들으러 갔어요. 독일에 가보면요, 큰 300년, 400년, 1000년 된 교회들이 신자들은 별로 없으니까 토요일, 일요일 날 아주 고급스러운 차원 높은 음악회를 합니다. 교회가 미어 터져요. 기독교 가르침이 없어지도요, 기독교 음악은 남아요.
근데 불교는 이 듣는 문화, 이걸 너무 소홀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단 차원에서 여기 문화부장 스님도 이제 계시는데 이 듣는 문화에 대한 그 깊이 있는 연구와 새로운 그 현대적 시도를 꼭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귀로 듣는 문화, 귀를 맑고 조화롭게 하는, 그래서 행복해지는 그런 불교 문화를 자꾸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 또 슬로건을 하나 만들었어요. 자, 귀로는 맑고 조화롭게. 같이 해볼까요? 맑고 조화롭게. 맑고 조화롭게. 맑고 조화롭게. 우리 청정한 마음, 이것이 모든 선율과 음률에 의해서 조화롭게 드러나도록 하는 종교음악이, 불교음악이 나와야 돼요. 아우, 저 보살님 맞아요, 맞아요 그러는 거예요. 음악 좋아하시죠? 음악은 세계인의 언어입니다. Music is world language 그랬어요. 교수님 영어 꽤나 하네. <laughs> 예. 그 다음에 이 코로 만들어가는 문화가 있습니다. 코로 만들어가는 문화는 뭘까요? 우리는 향기로운 것을 맡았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맑아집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향입니다. 향문화. 영국에서는요, 이걸 갖다가 이제 아로마 테라피라 그래요. 향기 치료, 향기를 가지고 몸의 병까지도 고칠 수 있는 문화가 영국에는 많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불교 내에서도 이 향과 관련된 많은 문화를 개발할 수가 있어요. 옛날 스님들이 침향을 묻어가지고 좋은 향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절집의 향 문화가 아주 저질이었습니다. 농약이 섞은 화학 향들이 한참 우리 기도하는 스님들이나 불자들의 몸을 망가뜨렸어요. 그래서 몇몇 스님들이 너무너무 그게 안타까워서 일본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기술을 도입하고 연구를 해서 지금은 능인향당이나 또 그 천연 재료만 가지고 향을 만들어서 보급하는 이런 이제 그 운동이 있었고, 그 결과 우리 향의 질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절에서 늘 향을 쓰니까 여러 향들을 이제 피워보고, 지금 저는 어떤 명상을 직접 하시는 분이 원주 쪽에서 자기들이 명상을 하면서 이 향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직접 만들어가지고 그걸 사람들에게 보급하는 그 향을 가져다 쓰거든요.
이 향문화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또 새로운 문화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향은 왜 중요하냐? 코로 냄새를 맡으면요, 이 뇌, 이 그 비각 그 중추 그리고 신경은요, 우리 무의식을 그리고 깊은 의식을 조절하는 간내 여러 가지 그 호르몬 계통이 가까이 있는 그들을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를 마실 때 향부터 맡으라 그러잖아요. 그 향을 맡으면 바로 그게 자극이 돼서 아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겁니다. 본래 우리가 갖고 있었던 이런 문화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시민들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선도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와 관련된 문화 결사, 맑고 향기롭게 해야 돼요. 그 맑고 향기롭게 본부가 있죠? 네. 맑고 향기롭게, 맑고 향기롭게, 맑고 향기롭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혀. 오늘 뭐 별거 다 나오죠? 우리는 혀로 무엇을 봅니까? 맛을 보죠. 맛을 봅니다. 요즘 웰빙 시대이죠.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찰 음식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문화부에서 사찰 음식에 관한 많은 연구를 하고 캠페인을 벌여서 지금 이 불사는, 이 결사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작년, 재작년만 하더라도 이 조계사 주위에 스님들이나 불자님들이 가서 편안하게 채식을 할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았습니다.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템플스테이 건물 그 위층에 바루라고 하는 전통 사찰 음식 점을 만들어서 그래도 그나마 외국 손님들이나 이제 또 귀중한 분들 이렇게 모실 때 굉장히 편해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